긴장되는 상황 기대가 됩니다. 이번 경기 이백 미터 여자 중학교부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자, 총성 소리와 함께 힘차게 출발한 선수들.
자, 최지현 앞으로 나오죠.
자, 최지현 벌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곡선주로 지나서 이제 직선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 월등합니다.
아, 최지현 빠릅니다.
최지현 월등해요.
최지현, 최지현이 현재 일 위. 최지현, 최지현 현재 일 위. 최지현 선수가 금메달을 목에 겁니다. 최지현 금메달.
네.
아, 최지현의 엄청난 달리기 질주를 함께 감상하셨습니다.
큰 키에서 나오는 롱 스트레이트 주법이 참 아름답게 보입니다.
네. 아, 기록이 이십오 초 오팔의 기록이에요.
네, 이십오 초, 비가 오는데도 이십오 초 오팔이면은 상당히 좋은 기록.
네. 아, 기록이 나쁘지 않아요.
네, 장래가 보이는 그런 기록입니다. 이십오 초 오칠입니다. 공식 기록이.
아, 이십오 초 오칠 공식 기록이 나왔습니다. 자, 대전 갑천중에 최지현이 금메달, 경기 철산중학교의 황세정이 은메달, 아, 선당여자중학교의 방소영 선수가 동메달을 목에 겁니다.
그리고 경기 송운중학교 김혜진 선수 천분의 일 초까지 분석해서 아깝게 사 위를 차지했는데, 어, 이십육 초를 뛰었다고 하면은요, 이 중학생들 모두 이 부천에서 아주, 네, 앞으로 장래가 기대되는 선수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천분의 일 초로 사 위가 됐네요. 네, 잘했습니다. 네. 네, 강수현 선수도 이십육 초대. 그렇습니다.
자,
아, 최지현 선수의 레이스 어떻게 평가하셨나요?
신장이 큰데도 불구하고 순발력이 아주 좋아요.
네.
스타트가 전혀 군더더기 없고 그냥 물 흐르듯이 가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킥이, 보폭이 롱 스트레이트 주법으로 아주 쭉쭉쭉쭉 뻗어나가는 모습입니다.
네.
자, 아버지가 직접 지도하고 있으니까 단숨에 곶감 빼먹듯이 아니라 이 선수를 장래를 보면서 지도한다는 그 장점이 있죠.
아, 이, 네. <laughs> 네. 네. 자, 이 최지현 선수, 대전 갑천중학교 최지현 선수 금메달을 여자 중등부 이백 미터 결승전에서 목에를, 목에 걸면서, 자, 이제 여자 중학교부의 스프린터로, 자, 최지현 선수 또 한 명의 스타 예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